두 분의 이 진짜 모습이 과거에는 너무 당연한 모습이었는데 이제 재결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건 어떤 분이 이렇게 좀 추진을 하신 건지. 배철수 씨께서 추진하셨겠죠, 아무래도.
예, 배철수 씨가, 배철수 씨가 저를 초대해가지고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네.
일본에 여행 가서 큰 뮤직 페스티벌입니다.
어.
그런 큰 무대를 처음 가본 거예요. 거기서 제가 울었어요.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그랬더니 그때 배철수 씨가 그러더라고요. 우리도 이런 공연 할 수 있다고. 예.
감격해 하더라고, 진짜.
아, 뭔가 좀 진짜 불타올랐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근데 사실 구창모 씨하고 처음 만난 게 천구백칠십팔 년에 제일 회 해변가요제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아.
그 지금 저 중앙일보 옛날 건물 있어요.
네네.
삼계탕, 고려삼계탕 앞에. 삼계탕, 고려삼계탕 앞에.
<laughs> 사실 저도 모르는 얘기면은 <laughs>
어? 건너편에. 아, 몰라요?
종로, 종로에 있는 거.
고려삼계탕을 잘, 왜냐면 제가 그 칠십구 년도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기 때문에.
아니, 그 고려삼. 아, 그래? 아, 미안해. 아, 근데 유재석 씨가 워낙 거장 엠씨라 나는
예.
아, 알 수 있어.
나이가 내 또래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아, 근데 아무리 알아도 고려삼계탕까지 제가.
우리 세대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아무튼 거기 너무 미성으로 누가 노래를 하는데 와, 얘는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딱 봤는데 아, 지금도 좀 남아있긴 합니다만 예전에 진짜 꽃미남이었거든요.
어. 네. 네, 맞아요.
와, 좀 봤어요. 예전 사진 봤을 때. 와.
정말 꽃미남으로 생긴 보컬리스트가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도 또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잘 아시죠.
그래서 그때부터 친하게 지냈어요, 계속. 그래서 우리 학교 축제하는데 놀러도 오고 막 친하게 지내면서 언제 한번 같이 하자고 얘기만 하다가 어디 갔나 그러고 연락을 해봤더니 무슨 오색약수터 암자에 공부를 하러 갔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야, 시외버스를 타고 막 그때 포장도 안 돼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뭐, 예, 도로가 뭐 잘 돼 있거나 그럴 때가 아니니까.
그렇죠. 비포장도로로 그냥 막, 예.
먼지 퍽 하는데 마장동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타고
<laughs>
오백 리 길을 찾아온 거죠.
그때 몇 시간 걸렸습니까? 그 오색약수터까지.
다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그 정도 걸렸을 거예요.
예.
와.
암자에 있더라고요. 뭐 공부를 한대 거기서.
뭐 하고, 계- 뭐 하고 계셨어요?
그 뭐 사법시험 준비하고 있었어요?
<laughs> 공부는 개뿔 무슨 공부를 했겠어요, 제가. <laughs> 공부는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좀 머리 좀 식히고 있었습니다.
나도 믿진 않았어요.
<laughs>
아이, 공부는 무슨 공부, 내려와서 송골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같이 하게 칠십구 년부터 같이 한 거니까 칠십구 년, 팔십 년, 팔십일 년 삼 년간은 무명으로 클럽에서 연주하다 쫓겨나기도 하고 막 거의 별의별 일이 많았어요.
예. 아.
그러니까 밴드 한 기간은 따져보면
네, 오, 오, 육 년.
한 오, 육 년 정도.
예, 예.
예.
구창모 씨는 이, 삼, 사 집 석장 녹음했는데 사 집은 그나마 녹음해놓고 그냥 나가가지고 활동을 못하고 죽었어요.
네. 아 근데 저기 계속 사집하고 나간 거를 지금 한 다섯 번인가 얘기를 하시는 거를 이거 예.
이 집 아니, 아니, 이 얘기를 한번 들어봐요. 그, 그 결과적으로 이 집, 삼 집 두 장 달랑 한 거고 그 뒤로도 오, 육, 칠, 팔, 구 집까지 천구백구십 년까지
네네.
예.
송골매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두 장을 했는데 지금도 송골매 하면 구창모 씨를 먼저
아, 아, 그 정도로, 예,
그렇죠, 그렇죠.
떠올린다는 게 두 장의 앨범에 있어서
예.
너무 좋았어요, 노래가.
구창모 씨의 역할이 얼마나 컸던가.
아.
사집 녹음을 하면 사집 활동을 하시고 나가셔도 되는데.
아, 저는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요.
그래도 거의 나가는 분위기로 조성이 되더라고요. 있을 수가 없었어, 제가. <laughs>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간 거예요.
분위기가요? 아, 부, 부, 분위기가요?
아니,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분위기가.
나간다고 이미 발표하고 솔로로 독립한다고 신문기사 다 났는데
네.
어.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
그때 궁금하긴 했거든요. 왜 갑자기 그렇게 솔로를 나가시는지 궁금했었어요.
궁금하죠, 사실.
아, 그거 이, 이 스토리를 다 얘기하려면요,
길어요.
기니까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너무 길어요. 간단하게 제 욕심 때문입니다.
아.
나래도 나갔을 거예요.
왜요, 왜요?
힘들어, 밴드 하는 게요. 이 밴드라는 게 음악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음. 예.
음악은 진짜 부모 말, 학교 선생님 말도 안 듣고 음악하는 거예요, 우리 시대에는. 아니, 부모 말도 안 듣는데 그게 제가 얘기한다고 듣겠어요? 아, 정말 힘들어요. 와.
아, 이게 이해가 확 오네요.
아, 아, 예. 네.
이해가 확 돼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소문을 사실은 왜 송골매가 활동 안 하는 이유가 이제 두 분의 어떤 좀 의견 대립이 있어가지고 좀 맞지 않아서 서로 갈 길을 가기로 했다.
싸운 적이 없는.
싸운 적은 없어요. 싸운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정말 친했어요. 그러니까 사회에 나와서 만난 친구 중엔 제일 친했죠. 네.
아.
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근데 좀 서운하긴 했어요. 네.
뭐가요?
나갔을 때. 왜냐하면 저는 송골매란 밴드를 진짜 좀 오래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외국에 있는 밴드들처럼 뭐 이글스나 무슨 이런, 이런 밴드처럼 정말 오래 하고 싶었는데 근데 휙 나가버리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좀 서운하고 또 이 밴드를 어떻게 꾸려가야 하나 이런 걱정도 되고 그때 잠깐 관계가 소원하긴 했어요.
아, 힘들죠. 아, 그건, 그건 어쩔 수 없죠.
네.
예.
그, 그때 제가 생각나요. 그 천구백팔십사 년에 구창모 씨 나간 뒤로 엠비씨에서 십 대 가수 가요제를 그때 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 년 동안 계속 십 대 가수에 뽑혔거든요.
네.
그 락밴드로는 처음이에요.
아, 예, 예.
그 피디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한테. 구창모가 팀은 나갔지만 요 십 대 가수 가요제는 구창모하고 같이 하면 어떻겠느냐.
음. 어.
근데 제가 아, 싫다 그건. 처음 얘기하는 거 아마 몰랐을 거예요. 구창모 씨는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막 즐겁게 음악한다는 거 이건 이 남아있는 우리 멤버들의 자존심이 너무 용납이 안 된다.
한다는 게. 아,
그래서 구창모 씨 없이 안 되면 우리를 십 대 가수에서 빼달라.
빼라.
어. 그래서 우리끼리 나가서 했지요.
아.
구창모 씨가 갖고 있는 음악적인 재능이 너무 아까워요.
음. 아.
왜냐하면 사집을 발매하고 나갔잖아요.
그 얘기 또 하세요?
아, 이게 중요한 얘기라서 그래요.
아, 중요한 얘기니까.
아, 예.
중요한 얘기, 이번 중요한 얘기.
네네.
그 전에 송골매 하던 시절에 구창모 씨가 국민적인 히트곡 어쩌다 마주친
아, 그럼요.
아.
그건 지금도 뭐.
그대를 구창모 씨가 작사 작곡했어요.
예.
네.
아.
어? 그다음에 처음 본 순간이라고 좋은 곡 있어요.
예, 알죠, 알죠.
그것도 작곡. 그다음에 최근에 그 몇 년 전에 나의 아저씨에 삽입돼가지고 아득히 먼 곳이라는 노래
예.
아, 예.
있어요.
아.
그 곡도 구창모 씨가 작곡을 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구창모 씨가 송골매에 그냥 있었다면 불멸의 히트곡을 최소한 다섯 곡은 더 만들었을 텐데.
아. 더 했을 텐데.
아.
와, 그럼 그 저작권료가 얼마예요? 사후 칠십 년이거든요, 그거. 구창모 씨 아들, 외동아들이 있어요.
예, 예.
걔한테도 제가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넌 아빠 잘 만나 참 좋겠다.
어.
어? 아빠 돌아가시면 칠십 년 동안 저작권을 <laughs>
아, 근데 되게 그 무슨 뜻으로 얘기하신지는 알겠는데 넌 참 좋겠다.
야, 이게 무슨 저
감사해야 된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어쩌다 마주친 그대는 어떻게 이게 딱 노래가 나오게 된 거예요?
네. 송골매 허기 한 이 년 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색약수도 들어가기 전에 집에서 통기타 치다가
그냥 작곡한 현장으로 가면 안 돼요? 이 년 전, 이 년 전으로 가면은 너무 길어지니까.
아니, 이, 이, 이유가 있겠죠. 이유, 이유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이 년 전으로 가지
어,
네, 알았습니다.
마시고, 예, 말.
했는데 밴드의 장점, 특성 중에 하나가 같이 힘을 합할 수 있다는 음악.
그렇죠.
네.
밴드니까 모여가지고 그냥 합주하면서 하는 거예요.
밴드니까 모여가지고선 예, 하면서 야, 여기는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처음에 전주 뭐 기타 스트로크 나올 때요. 따라라락. 그것도 이제 우리 기타 치는 친구가 했었고.
예, 아, 너무 좋아요.
결정적인 게 중간에 둔다 둔다 둔다
뚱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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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닥.
베이스.
우, 예.
음.
이거는 드럼을 치는 오승동 씨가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아,
아, 이게
그런 것들이 다 조합이 돼가지고 곡이 좋다는 것보다도 그런 편곡 또 어우러짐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저희가 여쭤본 거는 <laughs> 자, 작곡을 작곡 저 물어봐 주세요.
어떻게 하다가 그 가사를.
작곡을 어떻게 했냐고.
아, 그러니까 어쩌다
예.
왜 갑자기 편곡, 왜 갑자기 편곡 얘기를 하세요?
잠깐 잠깐 제가 얘기 제가 거기 가사에 등장하는 어쩌다 마주친 그대가 누구냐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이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저 그냥 어쩌다 마주친 그대 눈빛, 그 음악과 그 가사가 어떻게 나오게 되셨는지.
<laughs> 어떻게 작곡을 하셨는지.
그냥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 아, 그래요? 다 이 곡이 히트가 되거나 예술 작품이 성공한 뒤에 서사는 뒤에 만드는 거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그냥 만든 거야. 아무것도 안 해 그냥.
<laughs>
응? 그냥
그냥 만든 거야.
처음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것이 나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음악 평론가들이 얘기하잖아요. 하나의 밴드는 하나의 장르다.
아.
어우.
그 밴드만이 낼 수 있는 사운드와 음악이 있는 거죠.
아우, 하나의 밴드는 하나의 장르다.
하나의 장르다.
아.
음, 임진모 씨가 얘기한 거예요?
아니, 아, 진모 형이요?
아.
아, 역시.
예전에 제가 그 결혼식 사회 보러 갔는데 임진모 선생님이 주례, 어, 그래서 저 이렇게 부르셔서 무슨 얘기 하시는지 했더니 식권 한 장만
아, 주례도 많이 해요.
<laughs>
<laughs> 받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참 여기 유퀴즈 온 더 블락이 주제가 정말 다양해.
아, 저희들은 뭐, 저희들은 뭐, <laughs> 그럼 식권까지 갔어요, 식권.
아니 송골매 얘기하다 갑자기 임진모 씨까지 나와.
식권까지.
예, 임진모 식권.
예. 네.
임진모 선생님 많이 놀라시겠네요.
어, 그때
아니, 아니, 음악이 있는 곳엔 여기저기 나와요.
아, 예.
임진, 임진모 씨가.
네.
어.
말씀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또.
아, 아,
예.
그러니까 얼마나
잠깐 끝이면 안 돼.
아, 아이, 그래도요, 예.
엉성하게 만든 거예요. 왜, 왜?
코가 자꾸만 나와.
아, 그러죠? 아, 예.
아, 아,
예.
아, 솔직히 난 정신이 없어 뭔 얘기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아유.
아니, 괜찮습니다. 예. 아, 근데 그 코 닦으신 건데, 그죠? <laughs> 정신이 없긴 없으신 모양이에요. 코 닦으신 걸로 입을 지금.
아이, 야, 여기, 여기
정, 정신이 많이 없으시긴 한 모양입니다.
자, 너는.
아, 너무 좋다. 오랜만에.
아, 여기가 이제. 음.
이 노래 들을 때마다 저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또 있습니다.
아, 저는, 예.
아,
이 노래로 저희가 처음 국제가요제를 나왔었어요. 그 바로 전에 일주일 전에 배철수 씨 감전사고가 났어요.
아, 저 이거 봤잖아요.
대단히 죄송합니다. 생방송 도중에 배철수 씨에게 아마 기타 감전이 된 모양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생방송 도중에 배철수 씨에게 감전이 된 모양이로군요.
어, 갑자기 그대로 쓰러지셨어요.
네, 쓰러졌죠. 병원에 실려갈 때도 정말 애절하게 실려갔어요. 그 앰뷸런스가 없어가지고 옛날에 용달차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우리 악기 싣고 온
아니, 아니,
우리 악기 싣고 온 용달차예요.
용달차.
아니, 구급차가 아니고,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웃으면 안 되는데. 웃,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급한 빨리 가야 되는데, 거기, 아니, 그때만
병원에 빨리 가야 되니까.
아,
해도
예.
용달차지.
팔십삼 년도만 해도 급하니까 그 순간적으로 의식이 없다가, 그렇죠.
<laughs> 용달차. 아, 근데 왜냐면 일자로 거의 넘어가셔가지고.
예.
나무 막대기 넘어가듯이 넘어가죠.
아니, 그러니까요. 그 깜짝 놀랐다니까요.
감전돼 봤어요?
아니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물어보시면, 아니, 감전돼 봤어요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원래 이 앰프나 이런 것들을 다 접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어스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어가지고 내 기타하고 이 마이크 사이에 역전압이 걸린 거죠.
예. 아.
이쪽 손에서 이쪽 손으로 갔으니까 심장을 관통했을 거 아니에요, 전기가.
예.
그런데도 살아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가 이렇게 관통한 거죠.
야.
양쪽 손 사이로.
와.
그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 아, 심장이 튼튼하시네요.
네. 근데 그때 그 플로어에 있던 그 피디 선생님이 정말 빠른 판단을 해가지고 생방송인데도 불구하고 달려오셔가지고 배철수가 이렇게 잡고 있는 마이크를 걷어찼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달려오셔가지고, 예. 아, 맞아.
그 저 케이비에스 예능국에 있던 김 피디라고 알아요?
네.
아, 그 유재석 씨 <laughs> 데뷔하기 전에 그만두셨네.
예. 저, 초삼이에요.
아, 그 친
저 고려 삼계탕을 가본 적이 없어요.
알아서 이제 제가 얘기하려고 그러면 포인트가 이제 또 딴 데로 건너갔는데
네.
감전 얘기 이렇게 길게 해야 돼?
감전 얘기가 아니고요.
아, 국제가요제.
어떤 얘기?
국제가,
국제가요제, 국제.
<laughs>
아, 여기 기억하고 있어요.
국제가요제. 아, 예, 국제가요제.
아, 우리가
아니, 근데 국제가요제 가는 길이, 어우.
예, 국제가요제 굉장히 험난했어요.
국제가요제.
그래서 국제 무대라는 데를 처음 서봤어요.
아, 내가 감전됐는데 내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재밌는 얘기 서로 하시려고 그러세요.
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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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laughs> 아니,
아, 얘기해,
아,
얘기하세요.
얘기해, 얘기해. 아, 나 이 손을 밤 보면 여기 아직도 자국이 있잖아요.
아니, 자. 아, 이 감전된 자국이요?
아, 예.
여기가 타가지고 손이 살이 이만큼이 떨어져 나갔어요.
아.
어머나.
그때 배철수가 그걸 병석에서 창모 씨, 나 걱정하지 말고 갔다 와. 내가 곧 갈게 이러더라고요. 근데 결정적인 건 이제 본 게임 하던 날이에요. 대회 하던 날.
이 얘기는 언제쯤 가시나요?
좀 길어요.
아, 가요제 들어간 지가 지금 이십 분이 다 돼가는데
밤
아, 그래요?
야,
시력이
아직도 가요제에 못 들어갔어요, 지금.
네.
전혀 없이 나는 침대로 직진. 그러나 잠이 들어버리기 직전 어김없이 네 냄새가 진동. 정신은 번쩍. 그 많고 많았던 밤들이 와.
언제부터 이제 하시는 겁니까?
구월 십일, 십일일 추석 연휴예요.
아, 연휴에 하는군요.
서울 공연 스타트한 다음에 부산, 대구, 광주, 인천, 미주
아.
아, 네, 너무 기대돼요.
공연은 뉴욕, 엘에이, 애틀란타 이렇게.
네.
아. 근데 진짜 해외에 뭐 이글스, 예, 롤링스톤처럼 이렇게 송골매가 또 투어를 시작하고 아, 재결합 결혼한다니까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네요.
네, 뭐 롤링스톤.
아, 저도 오늘 진짜 이렇게 오며 가며 이렇게 뭐 그렇게 잠깐 뵌 적은 있어도 이렇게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오랜 동안 얘기한 적은 없는데
아, 진짜. 맞아, 맞아.
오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유재석 씨 만난 적이 있냐고. 그래서 딱 한 번 만났다 그래서 저 만난 거 기억 안 나시죠?
어디서?
왜냐하면은 그거 얘기를 해줄게요. 유재석 씨는 유명인이고 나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어요.
<laughs> 상가,
그럼 만난 게 아니죠.
어, 어디, 어디?
상가집,
예?
상, 상가에서,
<laughs> 상가집에서.
아, 상가집에서.
상가에서 지나쳤대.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근데 그걸 만났다고 그러시면은 아,
일방적으로 선배님한테 뭐 옆에서 보신 거네요, 이렇게.
그래서 나만 본 거죠.
아니 제가
그렇죠.
아, 아, 예.
뵀으면 인사를 당연히 당연히 가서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드렸을 텐데.
예. 그때 부부가 같이 오신 걸로 기억이 돼.
네?
사모님하고 같이 오신 걸로 기억이 된다.
아, 경훈이하고 제가 같이.
예.
아,
어.
예.
저 혼자 갔는데요.
그, 어, 그래요? <laughs> 아니, 여자가 있었는데. <laughs>
아, 아유, 이거 큰일 났다.
아이, 이 사람.
아니, 제가 설마 상가집을
후배가 있었겠죠.
후배가 있었거나 뭐
어, 후배가 있었겠죠.
그렇겠죠.
동료가
아이,
예.
있었겠지.
그러면.
아, 저, 아, 잠깐만.
<laughs>
아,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우리 프로그램을 엉망진창 만들어놓고 제가 상가집을 다른 여자분이랑 갔다.
아, 지금,
아, 제 옆에 여자가 있다뇨.
어, 이거 그 위험한 얘기를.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아니 갑자기 지금 저희가 마무리하고 퀴즈 풀라고
아,
네.
그랬는데.
아니, 아, 마무리합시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나에게 송골매란.
구창모에게 송골매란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입니다.
아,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내 가는 길이 바뀐 거죠. 그래서
우리 배철수 씨에게는 송골매란.
아, 내 젊음의 분신 뭐 이죠?
어.
네. 어쨌거나 그래도 송골매를 할 때는 제가 젊었을 때니까 그 얘기를 막 하는 동안은 나이 들었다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젊어지는 것 같은. 저는 밴드 하는 내내 옆에서 구창모 씨가 노래하고 있으면 참 노래 잘한다 이 생각을 했어요. 매일 들으면 또 지겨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무대에서도 구창모 씨가 노래하는 걸 보고 있는 게 행복할 것 같아요.
제 노래를 듣고서 이제 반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먼저 반했을 거예요. 아마 예선전 할 때예요. 예선전 할 때 제가 먼저 끝나고 드럼 치면서 노래를 한다니까 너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 음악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구나. 깜짝 놀란 거예요. 가장 나를 잘 알고 나를 가장 많이 이해해주는 친구가 배철수예요. 그런 친구가 내 옆에 있다는 게. 그래서 좋아요.